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서 18장 22절입니다. 아내를 얻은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은 자니라. 아내를 얻은 사람은 남편들이죠. 그래서 오늘 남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남편 되시는 분들은 이 메시지 꼭 참고하시고 아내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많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18장 22절에 원문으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מצא אישה, מצא טוב, ויפק רצון מיהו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글로 옮겨보겠습니다. מצא, 발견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3인칭 완료 남성 단수기 때문에 그는 발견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무엇을 발견했냐? אישה, 아내를 발견했다는 거죠. 그는 아내를 발견했다. מצא 똑같죠. 그는 발견했다. טוב, 이 טוב는 좋은 또 선한 이런 뜻도 있지만 좋은 것, 즉 보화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보화를 발견했다. ויפק, 그는 획득했다. 근데 이것은 이제 그리고인데, 그리고 히브리어에서 그리고는 연속 와우법이라 해서 상황과 분위기, 자격 이걸 그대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했을 때는 아내를 발견한 그는 보화를 발견했고 그 보화를 발견한 그는 획득했다는 거죠. 무엇을? 여호와께 은총을 획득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미완료입니다. 이게 미완료이기 때문에 완료된 게 아니에요. 그는 계속 획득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는 여호와께 계속 은총을 획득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내를 발견한 사람, 그 사람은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고 그는 여호와께 계속 은총을 획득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은총을 입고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창세기 2장 22절 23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게 뭐예요? 보화라는 거죠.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리라. 히브리어에서 남자는 이시고 여자는 이시합니다. 예. 근데 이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예, 단지 이 이시아는 이시의 여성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어떤 성차별이나 어떤 차별이 전혀 없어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예, 단지 이씨는 남성형이고 이씨는 여성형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남자락에서 여자락에서 어떤 차별이 있는 건 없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예, 아내를 얻은 자, 아내를 발견한 자는 예, 보화를 발견했고 그는 여호와께 계속 은총을 얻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예, 아내는 그냥 여자가 아닙니다. 많은 여자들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아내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이걸 우리 남편들은 꼭 알아야 돼요. 예, 저도 예, 시집 보낸 딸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웠어요? 예, 금이야 옥이야 내 온갖 사랑을 다 쏟아서 키웠습니다. 예, 저는 내 딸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사랑하는 딸을 시집을 보냈어요. 예, 내가 돈 한 푼도 안 받고 보냈어요. 예, 그러면 내가 사위에게 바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내 딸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내 딸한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만약 사위가 내 딸을 좀 서운하게 했다든지 내 딸한테 잘못했다든지 예, 내 딸에게 피해를 끼쳤다면 내가 그거를 보겠습니까? 예. 아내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하나님께서 옥이야 금이야 키워서 우리 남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딸이에요. 예. 하나님이 보실 때 예, 하나님의 딸에게 잘해야 하는 걸 좋아하겠어요? 서운하게 하는 걸 좋아하겠어요?
예, 우리 남편들은 정말 아내한테 잘해야 돼요. 그래야 여호와께 은총을 계속 얻을 수가 있어요. 만약 아내가 틀어버리든지 아내가 반대한다든지 이러면요, 우리 남편들은 진짜 곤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무엇을 할 때 아내의 동의와 아내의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께 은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예, 아내가 반대하는 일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저도 많이 아내하고 의견 대립이 많이 일어나는데 계속 설득하다가 안 되면 그냥 아내 하자는 대로 해버려요. 예. 왜냐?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예. 내 뜻대로 내 의견을 주장하기 위해서 아내의 고집을 꺾고 아내를 무시하고 하는 일은 하나도 안 돼요. 다 틀려요. 그건 아니더라고요. 예, 저도 그렇게 해봤는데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예. 오늘 혹시 아내와 갈등하고 있습니까? 그냥 아내 하자는 대로 하세요. 예. 그리고 아내를 끝까지 설득해서 안 되면 아내가 하자는 대로 해요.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예. 왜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여자 말을 들으면 뭐 자다가도 떡을 얻어먹는다잖아요. 예. 우리가 어느 부부든 갈등이 없는 부부가 없고요. 예. 다툼이 없는 부부가 없습니다. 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예. 이 톱니바퀴와 이 톱니바퀴는 너무나 달라요. 먼저 사이즈부터 다르잖아요. 그러면 너는 왜 이렇게 작니? 너는 왜 크니? 이렇게 다툴 것이 아니라 이 차이 안에, 이 서로의 차이 사이에 또 하나의 톱니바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 이 차이점, 그 차이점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자리. 예, 예, 남편과 아내의 그 차이점 속에 하나님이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와 남편이 하나가 되면 둘이 아니라 셋입니다. 예, 그래서 요한일서 4장에서도 아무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랬잖아요. 이게 부부는 서로 사랑하면 그 안에 하나님 계시는 거예요. 예, 부부가 하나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부부가 갈라지면 하나님도 갈라지는 거예요. 부부가 안 맞으면 하나님하고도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 하나가 돼야 돼요. 우리가 어찌하든 마음을 같이 해야 돼요. 예, 이것이 우리 남편들의 숙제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5장 18절 19절에 보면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예, 이게 우리가 남편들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예, 이제부터 아내를 하나의 여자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특별한 보화다. 예, 아내에게 잘해야 하나님이 기뻐하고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예, 하나님은 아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총을 주신다. 여러분, 이걸 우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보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아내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이요. 하나님 또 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총을 얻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제 우리 남편들 아내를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아내에게 정말 잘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